안녕하세요. 스마일 다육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오늘 수요일인데요. 날씨가 너무너무 더워요. 그쵸? 지금 밖에 온도 한 20도가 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또 그러다 저녁에는 또 날씨가 좀 쌀쌀해지겠죠? 이럴 때 우리 다육이들이 물을 예쁘게 예쁘게 드린답니다. 그거 아시고 계시죠? 그래서 밤에 자기 전에 이렇게 이를 위해서 스프레이 한번 하고 주무시는 우리 다육맘들 계실 거예요. 그렇게 해도 좋고요. 그냥 자연에 맡기는 것도 좋은 방법이긴 해요. 세상에 이렇게 날씨가 더운데 어찌 하고 계신가요? <laughs> 이럴 때 그냥 시간 잘 가라고, 분갈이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이것이 이제 마제스티 피치, 마제스티 피치, 예, 마제스티 피치예요. 이름이 되게 어렵죠. 마제스티 피치고요. 얘는 이제 러우예요. 러우고 얘는 블레이드 러너. 정말 예쁜 블레이드 러너하고요. 이건 아직 물이 안 든 애플민트, 이렇게 애기들이 많이 올라와서 예뻐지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분갈이해서 예쁘게 예쁘게 한번 달궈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흙을 털었어요. 흙을 털고 준비를 했는데, 러우같이 이렇게 묵은둥이에다 군생은 뿌리가 약합니다. 여기가 서로 목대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한 뿌리에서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여기 약해서요. 흙을 털다 보면 이게 분리가 될 수 있답니다. 이렇게 분리되는 걸 싫으면 그냥 흙을 털지 마시고 이렇게 잡고 심으시면 또 여기에서 잔뿌리가 다 나와요. 그래서 그냥 예쁜, 군생으로 이렇게 예쁜 얼굴을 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화분을 좀 많이 준비를 했는데 어떤 게 어울릴지 몰라가지고 일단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제 이거는 행복한 꽃그릇의 맥반석 화분이죠. 요번에 새로 나온 맥반석 화분인데요. 요거를 이제 러우 같은 경우는 러우 쌩얼, 철화 이런 개념이 없다고 그래요. 뭐 거의 다 철화로 나오니까 이렇게, 그래서 러우라고 한답니다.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제 러우를 심어 볼 거예요. 맥반석 화분이 물마름이 좋은 거 여러분 다 아시죠? 요거는 이제 물마름 제가 실험도 많이 해보고 했는데 너무 좋아요. 그래서 맥반석은 뭘 심어도 예쁩니다. 예쁘고, 건강하게 잘 자라요, 다육이가. 그래서 러우를 한번, 뿌리가 약한 러우를 한번 심어보려고 그래요. 예쁘게 잘 크겠죠. 그런 철화 애들은 평상시에는 하엽 정리하기 어려워요. 이럴 때 분갈이 할 때 한 번씩 해주셔야 돼요. 요거 이렇게 이를 앞면으로 해서 이렇게 흙을 털어보니까 뿌리 위쪽 목대에서 하얀 뿌리가, 실뿌리가 다 나와 있어요. 네, 생존을 위해서 생존 본능이 있는 거죠, 얘들도. 그래서 이렇게 실뿌리를 다 달고 있답니다. 뿌리가 네, 목대가 분리되는 거에 대해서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분리가 됐다고 하면 옆에다 그냥 심어주시면 돼요. 네, 그러면 또 뿌리가 활착이 잘 돼서 예쁘게 잘 큽니다. 그래서 이제 묵은둥이들은요, 우리 다육이를 많이 키워보는 다육맘들은요, 뿌리를 다 자르고요, 새 뿌리를 받아요. 그러면 애들이 수명이 길어지는 거죠. 예쁘죠? <laughs> 예, 예쁘죠? <laughs> 예, 너무 예쁘죠, 이렇게. 그리고 이 맥반석 화분 구들에서 우리 러우가 아주 예쁘게 잘 자랄 거예요. 요거 이제 마무리 해가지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는 이제 마제스티 피치 얘를 심어줄 건데, 그냥 여기다 한번 롱분이, 이게 마땅한 롱분이 아니면 여기다 한번 심어볼까요, 그럼? 예, 여기다 한번 제가 심어보도록 할게요. 깊어요. 완전 롱분입니다. 와, 오늘 진짜 덥네요. 그죠? <laughs> 완전히 한여름 같아요. 한여름. 네, 이만큼만 넣고 요 흙은 스마일 행복토죠. 여러분 잘 아시는 스마일 행복토로 저도 분갈이를 열심히 하고 있답니다. 요거 마제스티 피치는요, 분지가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얼굴 하나에서 두 개가 되는 그런 멋쟁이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금기도 발현이 된다고 그래요. 키우다 보면 금도 나온다고 하고요. 요 아이가 몸값이 좀 있는 <laughs> 아이예요. 그래서 제가 하나를 들고 왔답니다. 제가 심어서 키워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네.
여기를 보면 꼭 철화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철화가 되려다가 이렇게 생겼나 봐요. 예뻐요. 너무 예쁜데요. 심어서 제가 예쁘게 키워야죠. 이런 목대 있는 아이들은 목대가 약간 보여야 예쁘죠. 저는 그냥 많이 깊게 묻어서 심는 버릇이 있긴 한데 요런 아이들은 목대가 약간 보여도 예뻐요. 완전 롱분입니다. 예쁘죠? 와, 예쁘다. 요게 깜장 풀분에 있을 때보다 화분에 얹어 놓으면 그렇게 예뻐요. 모든 다육이들이 그렇게 예쁘답니다. 이렇게 마무리해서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보고 계세요? 예쁘네요. 그쵸? <laughs> 이번에 이제 블레이드 러너를 심어주려고 제가, 아이고, 이렇게 하니까 안 보인다. 요 화분을 행복한 꽃그릇에서 추죠. 행복추. 요 화분을 제가 또 사가지고 왔답니다. 예쁘죠? 행복추가 진짜. 이번에 지난 토요일날 실방에서 이거 받으신 분들 정말 너무 행복하실 것 같아요. <laughs> 요거를 제가 여기다가 블레이드 러너를 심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행복토를 담아서 잘 보이시죠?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 행복토. 이렇게 몇 가지가 배합이 됐을까요? 네. 요거 한번 또 영상에 올릴 거니까요. 한번 보세요. 진짜 영양밥입니다. 다육이들의 영양밥이에요. 정말 좋은 영양밥입니다. <laughs> 여기에다가는 이제 블레이드 러너, 이렇게 예쁜 블레이드 러너를 이렇게 심을 건데요. 뿌리가, 와, 뿌리가 너무 무성해요. 좀 잘라주고, 지금은 뿌리를 자르고 심으셔도요 괜찮아요. 그래서 너무 예뻐요. 화분도 예쁘고 다육이도 예쁘고. 행복추가 진짜 고급스러운 화분이에요. 가격도 다른 수제 화분에 비해서 가격도 엄청 저렴하죠. 이거는 행복한 꽃그릇에서 나오는 국산 수제 화분이에요. 이제 진짜로 완전 작가분께서 만드시는 그런 화분입니다. 이거 받아서 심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정말 멋진 화분이에요. 값어치가 있는 화분이죠. 세상에. <laughs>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요. 이것도 이제 마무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고, 이제 애플민트 요 아이가 이제 아직은 물이 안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 아이도 한번 제가 예쁘게 심어서 물을 예쁜 화분에서 물을 들여보도록 할게요. 네. 그렇게 많은 화분 중에 요거랑 맞는 화분을 찾기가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것도 그냥 이렇게 제가 판매하고 있던 <laughs> 화분을 가지고 왔는데요. 롱분이죠. 이것도 여러분들의 사랑을 많이 받았던 롱분입니다. 여기다가 굵은 마사를 깔고 굵은 마사를 깔아줬고요. 여기다 이제 애플민트를 심어가지고 달달구리 구워 보겠습니다. <laughs> 이거 애플민트 색감 예쁜 거 받으신 분들 계시죠? 진짜 굉장히 이렇게 이거 보이시죠? 빨간 요렇게 물들죠. 정말 환상적입니다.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다 물들 거예요. 이것도 이렇게 달달 구워볼고요. 이렇게 보세요. 그 아가들이 이렇게 삥 둘러감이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잘 키워봐야죠. 고사가 되지 않고 예쁘게 키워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이제 물은 예뻐요. 아직까지는 빨갛게 물이 안 들어서 그렇지 색상 자체만으로는 참 예뻐요. 애기들 보여야 되니까 이렇게 보이게 심어줘야 되죠. 이런 거는.
이렇게 지금 애기들을 살리려고 보니까 조금 이렇게 애기들을 살리려고 보니까 좀 많이 흔들거려요. 이거 제가 마저 정리해서 예쁘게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완성을 했답니다. 이제 세수를 한번 시켜줄 건데요. 지금 한낮의 온도가 20도가 넘어가면 다육이한테 물 주면 진짜 위험하죠. 이렇게 그늘에서 이렇게, 그쵸, 햇볕 없는 곳에서 분갈이를 하시고 햇볕에 바로 내놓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반그늘에서, 그냥 그늘에서 2, 3일 있다가 햇볕에 내놓아야지 지금 바로 분갈이하고 햇볕에 내놓으면 안 돼요. 화상을 입습니다. 그러니까 조심조심해서 분갈이한 아이들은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뭐 그늘에서 햇볕 안 나오는 곳에서, 햇볕 없는 곳에서 한 2, 3일 정도 놔뒀다가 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온도가 높을 때, 더울 때는 분갈이 하는 것도 조심스럽죠. 이제 진짜 한여름에는 분갈이하고 물을 주시면 안 돼요. 이거는 이제 여기는 하우스라서 환경이 괜찮으니까 물을 많이 주고요. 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물도 금방 털어주시면 되고요. 예쁘죠? 물광. <laughs> 물 주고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뽕뽕이로 에어브로워죠? 그거를 꼭 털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뜨거울 때는 털어주시면 괜찮아요. 네. 아, 물광빨 너무 예쁜데. <laughs> 안 예쁜 게 있어야지, 그죠? 이렇게. 요거를 이제 블레이드 러너, 애플민트, 로우, 마제스티, 피치라고 합니다. 요 아이들 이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블레이드 러너 진짜 색감 너무 좋죠. 여기 지금 햇빛이 안 드는 그늘인데요. 차광막 아래에 있는데 그래도 색깔 너무 예쁘죠. 예. 실제로 받아보시면 이 색깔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여기가 그늘이잖아, 그죠? 차광막 아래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도 너무 예뻐요. 그죠? 이거는 러우, 러우, 이거는 그냥 철화지요. 철화인데 그냥 러우라고 불러요. 색감이 우리 국민 다육이 중에서 우리 러우가 물 잘 드는 1등, 그죠? 그리고 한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갈 때요, 얘가 러우가 계절을 알려줍니다. 지금이 가을이에요 하고 알려주는 애가 러우예요. 얘가 제일 먼저 물들고 제일 먼저 예뻐진답니다. 국민 다육이 중에서 제일 예쁘죠. 제일 효자 노릇을 하고 있는 러우이고요. 얘는 이제 애플민트예요. 애플민트인데 이제 요게 요렇게 보시죠. 빨갛게 요렇게 이제 물이 들 거예요. 네, 지금 이 색깔도 물이 들은 색깔인데요. 요 색깔로 물들면 더욱 예뻐지겠죠. 이렇게 자구가 많이 달고 있어요. 이건 이제 마제스티 피치라고 합니다. 제가요, 저한테 마제스티 멜론도 있었잖아요. 이거는 마제스티 피치라고 합니다. 너무 예쁘죠? 이건 이제 분지를 하는 아이예요. 이렇게 얼굴 하나에서 두 개로 되고요. 금기가 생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얼굴이 대형종이에요. 요 지금 바로 옆에 있는 애플민트도 그렇지만 이거 마제스티 피치도요, 얼굴이 대형종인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이 묵어도요, 얼굴이 많이 작아지진 않아요. 그냥 어느 정도 크기를 유지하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예쁘죠. 너무 예쁜 다육이 2월달, 3월달 안에 분갈이를 끝내야 되는데요. 뭐 지금도 괜찮습니다. 네, 뭐 분갈이는 사계절 내내 하니까요. 너무 그런 거에 스트레스 받지 말고요. 우리가 농장에서 갖고 오면 그때 분갈이를 하시고 물 관리를 이렇게 해주시면 예쁜 다육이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이 낮 기온하고 저녁 기온하고 많이 차이가 나니까요. 요즘 이렇게 예쁘게 물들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예쁘게 보시면 되는 거죠. 너무 행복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오늘 저녁 8시부터 스마일이 실시간 방송을 합니다. 지난주 토요일날 제가 행복한 꽃그릇에 신발 화분을 판매를 했잖아요. 거기에 심을 수 있는 아이들을 소개를 시켜 드릴 거예요. 많이 많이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요. 재밌게 놀다 가세요. 스마일 다육이 실시간 방송에는요, 판매도 하지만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laughs> 예, 그냥 같이 수다도 떨고요. 재미있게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와서 놀다 가세요. 재밌는 실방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은 이렇게 예쁜 화분에 예쁜 다육이를 심어 보았어요. 여기에 있는 다육이 화분은 제가 판매를 하고 있는 아이들이니까요. 꼭 궁금하시면 문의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환영합니다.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이 더울 때 건강 조심하시고요. 너무 찬물 많이 마시지 마세요. 배탈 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에 뵙겠습니다.